아야, 뭐 3대 3?
아니야.
아, 너 샀지?
어,
해도 되긴 하는데.
어, 민폐라 가지고 그렇지.
안
안 쌌어, 싸네.
어.
여기 더 안 들어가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야겠다.
그러니까 그냥 근데 느려도 될걸?
어. 사이트.
아,
플레이 플레이 플레이.
아, 나 안 보이다.
그냥 들어가. 그냥 들어가. 아, 두 명이야, 씨. <laughs>
내가 데리고 오진 않았다.
다시, 다시, 다시.
위험해요.
시작. 체크 체크.
와. 어, 뭐가 문제인지 하나도 모르겠다. <laughs> 얘가 진짜 방법을 모르겠다. 방법.
기원 씨는 진짜 멀리서 뱅크샷 잘 들어가는데.
야, 나 미들이 더 확률이 높은 것 같아.
오, 나이스. 와.
멀리서 쏘는데 잘 나가는데 가까이서 하면 더 안 들어가.
안 맞을 거 아니야.
<laughs>
그게 약간 그런 거지. 센터가 3점 못 쏘듯이. 살이 없어가지고. 뼈가 늘으면은 뼈가 늘어도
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야. 3점 못 쓰는 거랑 비슷한 느낌.
근데 뱅크샷이 더 정확한 거 알아? 솔직히 말하면? 2대 2대 0 아니야?
아니지. 근데 뱅크 샷 쏘면 또 미들 안 들어가는데 왜?
아니, 3대 2대 0이네.
그냥 연습하는 느낌이네 여기.
아니면 나 서포터 해주던가.
야, 내가 너 스크린 존나 서줄게.
그렇게 해 차라리. 아,
잘 봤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스위치.
아, 미안. 아, 미안.
시도 좋았어.
점프 못해가지고 발목이 진짜.
발목이면 못하는데 점프를 못하지. 바로 손에다가 올려달라고.
아, 근데 좀 높이 내가 너무 높게 줬어.
아, 그래?
어. 땅볼로 줘도 되긴 했어. 아! 다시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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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벌써 끝났어? 7년이야?
다시.